자, 다 쉬었지? 얼른 하고 어, 복습 한 번 더 해야지. 어, 선생님 얘기 아니고 여러분 얘기. 복습 한 번 더 해야죠. 자, 우리 이거부터 볼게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 열 문제밖에 안 줬어요. 선생님, 무슨 소리예요? 이거 고삼 거잖아요. 어, 알아. 근데 니들이 다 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중세국어 문제들 같은 경우에 모의고사가 나온다고 해도 절대 쫄 필요가 없는 게 다 줍니다. 다 주고요. 여러분들이 이 표를 이해할 수 있어? 라고만 얘기한다면 문제 푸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딱 한 문제만 뺍시다. 몇 번? 구 번만 뺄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중간중간에 어, 내가 이걸 다 타이핑을 친 거기 때문에 가끔 어, 문자, 문제의 부호가 빠진 것들이 있었어. 그런 것들 여기다가 표시를 해줄 테니까 선, 그때 선생님 동영상 일시정지하고 문제 푼 다음에 보시면 좋겠죠. 자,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어, 중간에 선생님 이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없던데요? 라고 그래서 저 안 했는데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동영상 안 본 걸로 간주하면 되겠죠. 이, 음. 구 번 뺀다 그랬다. 그럼 일 번부터 십 번 그 총 아홉 문제 볼 거예요. 봅시다. 다음은 훈민정음에 대한 발표를 위해 학생들이 수집한 자료래요. 자료 활용 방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초성자, 기본자 예사소리 들어있고 거기다 획을 더하니까 얘가 거센 소리가 되거나 다른 예사소리가 되죠. 그쵸? 그리고 여린이읒이 있고 이체자라고 해요. 얘네들은 다른 모양의 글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디음, 리을, 반치음이 들어가 있네요. 중성자, 기본자가 있고 초출자에서 얘네들 한 번씩 더한 글자들이 있어요. 그치? 그리고 제출자라고 해서 두 번씩 더한 글자들이 있네요. 종성자, 이거 뭐? 종성, 부용, 초성. 종성의 초성 글자를 다시 쓴다라는 뜻이죠. 일 번. 같은 위치에서 소리나는 기본자 가획자는 형태상, 형태상의 유사성이 있음을 설명한다. 그치? 가능하지? 모양새 비슷하잖아. 그쵸? 가획자는 기본자에 획을 더하는 방식으로 만들었다는 점을 설명할 수 있겠네요. 아, 이렇게 획을 더하는 방식으로 설명했구나. 근데 선생님이 이 문제를 왜 냈냐면 원래 훈민정음 창제 원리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그 여러분들 중학생 때 배운 내용이기도 하고 훈민정음에서는 훈민정음 해석하는, 해석하는 거를 나오, 그 해석하는 문제로 나오지 여러분들한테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원리 설명해봐 이런 거는 안 낼 거란 말이지. 그래서 안 했, 안 하고 넘긴 거야. 근데 만약에 그 부분이 필요하다면 한 번 더 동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그 부분을 보강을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선생님 문자로 설명하는 거야. 이체자는 가획자에 한 번 더 획을 더하여 만들었다. 오, 이게 웬 무슨 어, 뭐 월월? 음. 답은 삼 번이지. 이걸 획을 한 번 더해서 이 글자 만들 수 있니? 선생님 여기다 획을 더하면 어 헛소리죠. 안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획을 더하면은 이렇게 되, 되거나 뭐 이렇게 만들 수 없는 뭐 이런 글자가 되겠지? 이런 이응이 나올 수가 없겠다. 그치? 답은 삼 번이 되더라.
어, 문제 일도 안 어렵다, 그지? 아니니? 안 어려운데? 어, 이 번. 보기 일에 가와 나에 따른 표기의 사례를 보기 이의 기역부터 리을에서 찾아 바르게 짝지은 것은? 선생님, 이게 무슨 소린지 일도 모르겠. 야, 밑에 풀이 적어줬잖아. 이응을 순음 아래 이었으면 순경음이 된다. 자, 순음이라는 거는 우리 아까 살짝 했는데 얘 입술 소리예요. 원순 모음 할 때 썼어. 입술 소리거든. 이거 봐. 입시울 소리. 아, 입술 소리구나. 야, 빨리 발음해봐. 입시울 소리. 입술 소리 되거든. 얘는 뭐 있어? 무, 브, 뿌, 프, 뿌 이런 애들 있지. 여기 아래 이응을 이었으면 순경음이 된대. 아, 얘가 순경음이구나. Understand? 초성 글자 합하여 사용할 때 나란히 써라. 아, 얘 합용이나 박자병서 얘기하는 거구나. 그리고 여기 뭐가 나왔어? 아름답고 귀엽고 상큼하게 훈민정음 원에 나왔지. 그치? 그럼 여기서 기역 봅시다. 마침내 해당되는 거 있어? 없어. 맹가노니 해당되는 거 없어. 수비 오 나왔어. 순경음 오 나왔어. 얘 가. 편안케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오 나왔어. 합용병서 얘 나. 그 다음 몇 번? 몇 번? 오 번이다. 디귿, 리을. 어려워? 안 어렵지? 안 어렵다고 해줘. 자, 그리고 문제가 나왔죠. 그 문제의 문제. 선생님이 여기다가 기역부터 미음을 표시를 해줬어야 됐는데 깜빡하고 표시를 못했어요. 자, 여기다가 표시를 바로 해드릴게요. 울음. 얘가 기역. 웃어. 니은. 가로되 자네 울음소리를 고치지 않고 거처만 옮기면 여보이 시옷도? 여전히요. 여전히. 또예요, 또. 근데 이게 어떤 글자냐면 이 글자예요. 어, 어쩜 저렇게 오타가 났지? 미워. 디귿. 미워함을 면치 못하리라 하였소. 이 이야기는 참 잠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악한 일 고치지 않고 있으면 이는 역시 이 비둘기의 웃음을 보리다. 있으면. 자, 쌤 방송 일시정지하고 지금 이거 풀어보세요. 다 푸셨어요?
자, 다 푸셨으면 자, 얘네들을 이어적기와 끊어적기와 거듭적기로 나눠보래. 아, 순식간에 쉬워졌지. 얘는 울음. 원래 뭔데? 울음이야. 그치? 현대어로 풀리면 울음이지. 이어적었지. 그래서 얘는 이어적기. 웃어. 웃어니까 이어적기. 끊어적기. 디귿, 리을. 요즘 모음으로 시작되는 형식 형태소랑 이어적지 않지. 연철 안 쓰지. 분철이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디귿, 리을, 끊어적기. 마지막에 있으면. 원래 얘는 있으면이고 이건 현대어인데 옛날에는 쌍시옷을 받침으로 안 썼다고 했을 때도 있으면이지. 얘를 거듭적기 가나다라 마. 답이 몇 번? 일 번 이렇게 되더라. 사 번 갑시다. 보기의 가를 바탕으로 나를 이해한 것으로 적절한 것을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십오 세기 국어 음운의 표기의 특징. 자음 반치음과 순경음이 존재했다. 초성에 오는 비읍 디귿은 비읍과 디귿이, 비읍 시옷은 비읍과 시옷이 모두 발음되었다. 종성에서 디귿과 시옷이 다르게 발음되었다. 평성, 거성, 상성의 성조를 방점으로 구분하였다. 연철을 하였다. 세상에 훈민정음 빠밤. 얘들아, 아까 쌤이 얘기했던 게 이거야. 여기 봐. 이게 방점이야. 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게 방점이야. 요런 거. 음. 발음 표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일 번부터 봅시다. 기역을 보니 순위에는 오늘날에 없는 자음이 들어있군. 그치? 어. 이거 쉽게 라는 뜻이었죠. 니은을 보니 뿌들에는 비읍 디귿 두 개의 자음이 발음되었군. 그치? 아까 이거 그대로 발음된다고 했으니까 니은에서. 디귿을 보니 어렵게 둘째 음절 종성은 디귿으로 발음되었군. 세상에. 세상에. 아까 디귿을 뭐라고 다르게 발음됐다 그랬다? 답이 삼 번. 하여의 첫 음절과 둘째 음절 성조가 달랐군. 그치? 얘는 두 개, 얘는 한 개니까 성조 달랐다. 미음을 보니 뿜에는 연철 표기 적용됐다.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어? 수매에서 연철이라 그랬지? 답이 삼 번 이렇게 되겠다. 보기만 제대로 파악이 되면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데는 전혀 문, 어, 어렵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 보니까 관형격 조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관형격 조사 이렇게 네 개에다가 얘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서 얘는 신하나 소에만 썼었고 여기에는 거의 안 썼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람이나 동물의 양성 모음이면은 얘를, 사람이나 동물의 음성 모음이면은 얘를, 사람이 높이면 대상인데 양성 모음, 음성 모음 할 거 없이 얘를, 사람도 아니고 동물도 아닐 때는 뭐 얘를 뭐 이렇게 썼대요. 음. 뭐 쟤는 사물이겠죠, 마지막 거는.
노미라고 하, 노미와 거북이, 대왕, 나무 이렇게 네 가지 예시가 들어있네요. 남의 뜻 거스디 아니하거든, 남의 뜻을 거스르지 아니하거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남의 여기서 의지, 의, 그러니까 저놈이 할 때 그 놈이가 아니라 남의가 되겠죠. 거북이, 거북이의 털이 같고, 여기서 이는 과라고 해석된 거 보니까 비교, 비교부사격 조사인 것 같아요. 그쵸? 거북이, 털이 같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대왕, 읍, 얘를 어떻게 발음했을까, 그치? 말씀, 예, 참나 오타. 말씀이야 옳것인 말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요 시옷 가리고 요 시옷, 요 시옷 가리고, 음. 옳으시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나못 여름 먹나니 나무에 열매를 먹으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여름은 예전엔 열매라고 해석을 했었어요. 쭉쭉 올라갔어. 자, 아들 사람이지. 높임의 대상이야? 높임의 대상은 아니고. 자, 그리고 의에 따 아달. 선생님 여기서 으니까 얘 음성모음 아닌가요? 아, 요거 봐야지. 아잖아, 아래아잖아. 양성이죠? 양성모음에 요렇게 돼 있으니까 누구 들어가? 얘나 얘 들어가겠다. 나머지는 아니네. 그치? 다섯 수레의. 자, 얘는 사물이네. 그러면 얘가 들어가겠네. 답 일 번. 그쵸? 음. 얘는 사람도 동물도 아니고 높임의 대상도 아니고, 그러니까 시옷 들어가죠. 됐나요? 육 번 갑시다. 보기를 참고할 때 보기 이 가부터 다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반적으로 중세국어에서 서술격 조사 앞에 결합하는 체언의 끝소리에 따라 달리 나타났다. 체언의 끝소리가 자음일 때 이가 나타났어요. 향예, 이게 뭐냐면 뭐 보통 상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쓰는 해에, 요거는 관형격 조사겠죠? 해에 이흠이라, 원래 이렇게 된다는 연철했다, 이라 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서는 이가 나타났다. 그리고 얘가 나타났다. 그치? 볼 수 있겠고, 체언의 끝소리가 모음이거나 반모음일 때는 아무런 형태가 나타나지 않았다. 우두는 쇼의, 선생님이 아까 그랬지? 소 뒤에 얘는 관형격 조사로 나타난다고. 소의 머리라, 머리 플러스라, 원래는 뭐가 돼야 되는데? 머리이다인데 얘가 이지. 모음 이잖아. 이 형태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런 형태 없이 머리다. 그래서 이 아무런 형태를 보통 이렇게 공으로 써요. 음. 체안의 끝소리가 모음 이도 반모음 이도 아닌 모음일 때 생불은 살아계신 부처이시니라. 부처 여지여. 얘는 반모음이도 아니고 모음이도 아니고 그냥 모음이다 라고 하니까 이 이렇게 드러난다. 그래서 부태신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라고 한 거죠. 밑에 봅시다. 치는 이다 라고 했는데 예전에는 두음 법칙 적용 안 됐다 그랬지? 그러니까 니, 이, 다일 거예요. 근데 얘 모음 이로 끝났지? 그러면은 요거 두 번째 거 적용될 테니까 니다. 그쵸? 소는 바이다. 자, 얘 아로 됐어요. 이도 반모음이도 아닌 모음일 때 그때 이가 나타났다. 바, 이, 다니까 얘네들이 합쳐지겠지? 그래서 배다. 눈은 다락이다. 자, 여기서 자음으로 끝났다. 그러니까 다락이라인데 여기서 연음이 일어나겠죠? 다락이라. 호잇, 호잇. 니라니까 빠지고 배다니까 두 개 다 들어가고 다락이라 얘 아니고 답 사 번 이렇게 됐죠. 선생님 연음 안 됐었을 수도 있잖아요. 안 됐어도 여기 답이 쟤밖에 없어요. 그쵸? 칠 번 갈까요? 보기의 기역부터 디귿에 해당하는 예만 보기 이에서 골라보래요. 중세국어의 주격조사는 음운 조건에 따라 이 영형태 이로 실현되었다. 자음 다음에 이가 나타났다. 모음이나 반모음 다음에는 영형태로 실현돼서 나타나지 않았다. 모음 이와 반모음이 모음 다음에는 이가 나타났다. 음운 조건에 관계없이 생략되기도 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날이 저물어 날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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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치? 그리고 자음 다음에 이가 나타났다. 기역. 태자 온다 들으시고 태자가 온다인데 생략됐지? 그러니까 조건에 없이 생략. 내해 다리 없도다. 내해 다리, 다리가 없도다. 다리 없도다. 다리가 없도다. 뭐뭐가. 자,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얘도 기역이겠네. 아들이 효도하고 아들이 리리. 여기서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기역이겠네. 어? 잠깐만 미안해. 다리가 없도다. 다리 없도다. 그럼 여기 공형태구나. 아, 쏘리. 어, 다리, 리, 이 리가 요리자였네요. 그래서 여기 영형태, 그래서 얘가 니은이 되겠네요. 공자 들으시고 여기 이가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서는 모음이와 반모음이 다음에 이외에 모음 다음에는 이가 나타났다. 그래서 얘는 해당 없음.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네요.
음, 저기 칠판에 붉은 글자가 잘 안 보여가지고 음, 미안합니다. 자, 팔 번 갑시다. 요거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데 중세국어의 삽, 찹, 반치음하고 같이 나온 애는 객체 높임의 의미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다. 객체 높임 의미 뭐뭐 하오. 객체 높임이니까 그 목적어나 부사를 높이는 말이 될 거예요. 그쵸? 주체 높임은 선어말 어미 시, 상대 높임은 선어말 어미 이를 사용해서 이거 여린이응이다, 아 옛이응이다 사용하여 나타냈다. 또한 높임의 뜻을 가진 어휘로 높임이 시연되기도 했다. 하늘이 성자를 내셨습니다. 하늘이 성자를 내셔. 자, 우리 이거 색깔을 바꾸자. 주체 높임은 시, 상대 높임은 이를 사용해서 나타냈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볼게. 성자를 내시, 니, 이다. 내시어 습니다가 되겠지. 이렇게. 그쵸? 음. 세존 안불 붙잡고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얘를 노란색 얘를 썼네? 자, 주황색으로 표현해볼까요? 세존의 안부를 붙잡고 라고 했어. 세존의 안부, 얘를 높이는 거야. 뭐로? 얘로. 얘로. 음. 진지 오를 때 반드시 현대국어랑 똑같이 특수어휘를 썼다. 비교해서 정리해줘요. 오케이? 자, 우리 갑시다. 자, 주체인 성자를 높이는 시를, 시가 쓰인다는 점에서 현대국어와 같다라고 했는데 깜짝이야. 주체 누군데? 기역에서 주체 성자 아니고 주체 하늘이야. 답 일 번. 바로 나오네. 상대를 높이는 쓰인다는 점에서 현대국어와 차이가 있고, 객체 높이는 잡이 쓰인다는 점에서 그 차이가 있고, 밥을 높여서 이런 말 진지 썼지. 그 상대와 함께 나타난 점에서 현대국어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주체와 상대 우리도 같이 나타나니까요. 어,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구 번 나 넘긴다고 했어요. 구 번 넘어가고 십 번 마지막 문제 봅시다. 보기를 읽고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의 의미 변화를 탐구한 내용. 자, 훈민정음 나와 있고 그 풀이가 나와 있네요. 자, 훈민정음 얘기를 했으니까 밑에 봅시다. 말씀은 말을 뜻하였는데 현대국어의 말씀은 남의 말을 높여 이르거나 자기 말을 낮춰 이르는 말을 뜻하니까 의미 확대예야 라고 했는데 어 큰일 날 소리지. 의미 확대가 아니라 의미 축소지. 왜 말씀은 원래 말 전부를 말했는데 오늘날 와서는 너 나, 남의 말을 높여서 말하거나 내 말을 낮춰서 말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의미 축소겠다.
그치? 어리다는 어리석다를 뜻하였는데 어리단 나이가 적다는 의미 축소가 아니라 의미 아까 내가 뭐라 했어? 이동. 놈은 사람을 뜻하였는데 놈은 남자를 낮잖는 의미로 했으니까 의미 확대? 이동. 하다는 많다를 뜻하였는데 현대국어의 하다는 사람이나 동물 이런 의미 축소의 예야. 여기서는 이동인데 얘가 사라졌지. 그래서 의미 소멸로 인한 의미 이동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소멸로 인한 의미 이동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여쁘다는 가엽다를 뜻하였는데 현대국어의 예쁘다는 모양이 작거나 섬세하게 눈을 보기 좋다는 뜻이니까 의미 이동. 그래서 답이 오 번 이렇게 되더라. 선생님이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좀 빠르게 나간 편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어려운 것들이 있으면 제발 좀 제발 연락 좀 주시고요. 왜 내가 왜 이렇게 너네한테 빌어? 이거 내신 문제란 말이야. 그러니까 훈민정음 여러분들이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공부 좀 해주세요. 다음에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만나잖아. 어, 대면 수업 하잖아? 나 그때 시험 볼 거야. 어떤 시험? 훈민정음 그냥 던져줄 거야. 원문으로. 어떻게? 이렇게. 나 이거 그냥 던져주고 너네한테 해석하고 아는 문법 다 써봐라고 시킬 거야. 음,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해오시고요. 선생님이 여기에 표기해주지 않은 모음 조화라든지 아니면 단어 뜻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공부해오세요. 어, 뭘 중심으로? 자술사 중심으로. 아셨죠? 그리고 선생님 이거는 내신에 안 나올 텐데 왜 문제 같이 풀었어요? 라고 묻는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이지. 모의고사 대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거 아시면 훈민정음 웬만한 건 다 이해했다고 보, 봐요, 저는. 그래서 같이 공부해본 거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내가 이거를 풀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어. 잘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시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발 우리 비대면으로 만나면 너무 좋겠다. 선생님 이렇게 인강 찍는 게 너무 민망하네요. 우리 다음 시간에 제발 비대면으로 봅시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만나요.